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한 사람에게 있어서 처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인상, 첫 시험, 첫 직장, 그리고 첫 만남, 첫사랑. 네, 이렇게 어떤 상황에 대한 첫 경험은요, 앞으로 닥칠 비슷한 상황에 대한 기준을 마련해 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신세계교회에서의 이 첫 주일 예배 설교가 매우 중요하게 다가왔습니다. 지금 저를 비추는 저 밝은 조명부터 이렇게 귀에 낀 인이어가 조심스럽고, 또한 오늘 입어야 할 셔츠와 넥타이 색깔부터 또 말투 하나하나까지 굉장히 신경이 쓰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고민스러웠던 것은 역시 말씀 본문이었습니다. 어떤 말씀을 전하든지 이것이 목사인 저와 여러분이 만나게 되는 첫 시간이기에 본문 선택은 다른 그 어떤 때보다 조심스러웠습니다. 되도록 희망찬 본문이면 좋겠다, 이야기가 있는 본문이면 전하기 조금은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다 우리 기장교단 교회력 본문에 맞춰 준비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주현절 넷째 주일인 오늘의 본문을 묵상한 저는 아, 큰일 났구나, 첫 만남이 그닥 순탄하지는 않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인 미가가 속한 예언서 자체가 희망차고 전하기 수월한 본문이기보다는 책망과 슬픔이 가득하고 우리의 어두운 모습들을 살펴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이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그냥 맨 땅에 떨어져 썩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씨앗이 되어 열매 맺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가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인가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같은 분이 또 어디 있나 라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미가는 모레셋이라는 곳에서 태어났는데 이곳은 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에서 약 40km 떨어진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태어난 곳이 시골이다 보니 미가가 어울리는 사람은 늘 힘없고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 중에 이사야 선지자가 있는데요. 이 이사야가 왕궁의 예언자로서 왕처럼 늘 높은 사람들을 대했던 것과는 많은 차이가 느껴집니다. 그래서 미가의 예언을 잘 살펴보면 두드러진 특징들이 나오는데, 그것은 부자를, 가진 자를 신랄하게 비난한다는 거예요.
미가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당시 사회에 여러 가지 죄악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이 문제들의 원인은 바로 가진 사람들이, 배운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일어난 것이다. 하지만 정작 고통당하는 것은 힘없고 약한 백성들이다 라고 아주 강하게 질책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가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과 어울렸기 때문에 그들의 삶, 그들의 고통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미가가 남유다에서 활동할 동안 총 3명의 왕이 남유다를 통치했는데요. 이들의 이름은 바로 요담, 아하스, 그리고 히스기야입니다. 이 당시 남유다 주변의 상황을 보면 앗수르라는 커다란 제국이 계속해서 힘을 키워가던 중이었습니다. 이 앗수르 제국은 강한 군대를 가지고 주변의 국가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복해 나갔는데요. 이렇게 강한 군대를 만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정복한 나라에서 걷어들이는 조공이었습니다. 앗수르는 이 조공을 가지고 다른 것을 한 것이 아니라 직업 군인들을 양성했고 그들을 지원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더욱 강한 군사력을 가진 군대가 만들어진 것이죠. 이런 앗수르 제국은 산헤립 왕이 다스릴 때에 한층 더 막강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은 이 앗수르를 과소평가했습니다. 그래서 조공을 바치는 것을 거부했고요. 이웃 나라들과 함께하는 반앗수르 동맹에 가담했습니다. 히스기야 왕에게는 몇 가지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은 동맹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으면 이 앗수르 제국을 우리가 충분히 제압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것이고, 또한 지리적으로 남유다가 높은 지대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쳐들어오는 군대만 잘 파악한다면 언제든지 우리가 막아낼 수 있다라는 것이었죠. 우리가 아는 실로암 연못부터 이어진 히스기야의 수로가 바로 이때 전쟁에 대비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히스기야의 판단착오로 인해 남유다는 앗수르의 침공을 당하고 맙니다. 이로 인해 남유다의 많은 도시가 함락이 되죠. 오히려 조공을 바쳤던 이전보다 훨씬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한 것이 바로 오늘 미가가 활동했던 시대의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상황, 이런 위기 상황에서 지도자들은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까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아마도 우리는 정치가들은 서로 연합해서 하루속히 경제와 정치를 안정화시키고 종교 지도자들은 두렵고 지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며 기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당시의 상황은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정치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정치적인 입지와 사람들의 인기를 얻기 위해 앗수르와 친밀하게 지내거나 아니면 반앗수르를 주장하는 이웃나라 지도자들과 결탁하는 양갈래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치적으로 분열이 일어났고 이런 분열은 국력을 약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앗수르의 침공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인지도 모르죠. 정치적으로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경제적인 상황 역시 좋지 않았습니다. 가진 자들은 자신들의 부귀 영화를 위해 힘없는 자들의 터전을 빼앗았고 상인들은 틀린 저울과 추를 이용해서 자신들의 재산을 더욱 불려나갔습니다. 사회가 이러다 보니 사람들은 점점 어떨까요? 서로? 네, 서로를 믿지 못하죠. 네, 사회 전반에 걸쳐서 불신과 불안, 냉대와 폭력과 같은 죄악들이 퍼져나갔습니다. 미가 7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은 이런 사회의 불안을 바로 잡아야 하는 지도자들이 오히려 죄악의 한가운데에 있었음을 보여주는 그런 구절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 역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요담 왕은 비록 하나님께 정직하게 행했으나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았죠. 그의 뒤를 이은 아하스 왕은 우상을 숭배하는 풍습에 심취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몰렉신이었습니다. 이 몰렉신은요, 암몬 사람들이 섬기던 불의 신입니다. 이 신이 다른 신과 다른 가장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제사를 지낼 때 바치는 제물이 동물이 아닌 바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몰렉신 제사에는 자신의 아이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여 그들을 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상황이 벌어졌죠. 대체 얼마나 많은 것을 바라기에, 얼마나 더 많은 복을 누려야 하기에 자신의 자녀까지도 바치는 일을 서슴지 않았을까요? 이 제사는 인간의 끝없는 그런 욕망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런 참혹한, 이런 끔찍한 제사를 지금 아하스 왕이 드렸던 것입니다.
아하스 왕은 자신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고 하나님께서 가증하다고 하신 인신 제사를 서슴지 않고 드렸습니다. 왕은 그 시대, 그 사회의 대표성을 띠죠. 그렇기에 이 부분만 살펴봐도 당시 우상 숭배를 비롯한 신앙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미가가 예언하던 그 시대는 사회적인 불의와 신앙이 타락이 가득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작년 12월 저는 이곳 신세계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작년이라고 하지만 지금 한두 달밖에 되지 않았죠. 네. 오고 나서 한동안은 이삿짐을 정리하고 또 인수인계를 받느라 정말 정신없이 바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루 중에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보다 오히려 함께 온 나석호 목사님과 보내는 시간이 더 많을 정도였죠. 네. 하지만 물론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바쁘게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문득 제 발걸음을 멈춘 뉴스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아닌 나쁜 소식이었는데요. 그것은 한 노동자의 사고를 알리는 뉴스였습니다. 어느 지방에 있는 화력발전소에 근무하는 김용균 씨의 주된 업무는 석탄을 옮기는 컨베이어 벨트를 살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업무는요, 단순히 컨베이어 벨트를 살피고 점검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석탄이 벨트에서 이렇게 옮겨질 때 바닥에 석탄이 어떻게 될까요? 네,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겠죠. 네, 이런 것을 낙탄이라고 하는데요. 이 낙탄을 그냥 두면 점점점 쌓이게 됩니다. 네, 그 양이 엄청나요. 그래서 이 낙탄이 쌓이게 되면 서로서로 뭉쳐서 화재를 일으키기도 하고, 이게 벨트에 닿으면 고장이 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삽으로 퍼내야 합니다. 이렇게 삽으로 퍼낸 낙탄은 많으면 가슴 높이까지도 쌓인다고 해요. 컨베이어 벨트가 길이가 3에서 4km 정도 긴 벨트인데 이 컨베이어 벨트에서 쏟아지는 낙탄을 퍼내기 위해서는 손을 뻗으면서 이렇게 삽으로 퍼내다 보면 어느 때는 이 컨베이어 벨트에 삽이 빨려 들어가는 그런 위험한 일이 벌어지기도 하죠. 작년 12월의 어느 날 밤 김용균 씨가 홀로 업무를 나갔던 그날도 아마 같은 일이 이어졌을 것입니다. 직장 동료들은 밤중에 연락이 끊긴 그를 찾기 위해 수색을 하기 시작했고, 약 5시간이 지난 후 김용균 씨는 컨베이어 벨트 사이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이 김용균 씨의 나이가 이제 24살밖에 되지 않은 꽃다운 청년이라는 점이 저의 마음을 더욱 가슴 아프게 했습니다.
사고의 원인은 간단합니다. 위험한 근무 환경이지만 조금의 이윤을 더 내기 위해 적은 인원을 투입했던 것이 바로 결정적인 원인이었죠. 군대를 갓 제대하고 이곳저곳 서류를 보낸 곳 중에 유일하게 이곳이 자신을 받아준 곳이기에 김용균 씨, 아니 김용균 청년은 열악한 환경과 적은 임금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묵묵히 일을 하다 이런 참변을 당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뉴스를 이 강단에 가지고 나와 함께 나눈 것은 이렇게 끔찍한 사고에도 불구하고 이 사회가 너무나 조용하다는 것입니다. 사람 한두 명이 목숨을 잃는 사고는 그냥 짤막한 가십거리로 넘어가는 이 사회의 무덤덤함. 하나님께서 그토록 악하다고 하신 미가의 시대와 오늘날의 시대가 겹쳐지면서 저는 발걸음을 멈추고 이 뉴스를 곱씹어 봤습니다. 아하스 왕을 비롯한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복을 위해 아이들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아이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죠. 우리 사회 역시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기업의 이윤과 성공을 위해 우리는 젊은이들을 값싼 노동력을 컨베이어 벨트에 실어 바치고 있습니다. 생명의 고귀함은 땅에 떨어졌고 그와 동일한 여러 중요한 가치들 역시 고귀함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 왜 이토록 불의해졌는가? 미가는 오늘 말씀을 통해 그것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미가 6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 6장 4절에서 5절 말씀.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아멘. 네, 미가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인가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네, 바로 과거에 대한 기억입니다. 지금 기억하라고 하셨죠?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민족의 울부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모세와 같은 지도자를 보내주셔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싯딤에서 길갈까지의 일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게 되는 여정이 펼쳐진 곳으로 이 역시 하나님의 구원이 함께한 역사의 현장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기억하라 라고 하신 것은 바로 지난 세월 이스라엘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끝까지 붙드시고 구원해 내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은 바로 이런 하나님에 대한 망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들은 유월절 자신들의 집을 피해갔던 그 재앙을 잊어버렸으며 홍해바다를 건넌 것도 불기둥, 구름기둥과 만나와 메추라기도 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온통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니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공동체를 위한 율법 역시 잊어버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을 위한 배려를 잊어버렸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작은 것조차 빼앗아 버렸습니다. 이렇듯 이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잊어버렸고 그리고 이 모습은 오늘날에도 동일합니다. 우리 함께 미가 6장 6절에서 7절 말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 6장 6절에서 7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 하나님께 어떻게 경배를 할까? 여러분, 참으로 훌륭한 예배자의 마음이죠. 그러나 본문을 잘 살펴보면 주님께 드리겠다고 하는 이 제물의 면면과 태도가 온전하지 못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제물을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제물은 각각 1년 된 송아지, 그리고 수많은 숫양, 또 강물같이 넘쳐흐르는 기름입니다. 모두 제사에 쓰이는 최상의 제물인데요. 이 양 또한 지금 대단하죠. 처음에는 송아지 몇 마리로 시작했죠?
네? 한 마리 한 마리로 시작했죠. 그런데 그 수가 이제 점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최상의 제물을 매우 풍족하게 드리는 모습을 묘사한 것이죠. 자, 그런데요, 마지막에 나오는 제물은 무엇입니까? 네, 그것은 바로 맏아들, 자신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도 가증하다고 하신 인신제사를 가장 귀중한 제물로 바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제물을 바친다고 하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바치지 못하는 당시에 무너진 신앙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고 그 안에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안에 있지만 사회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몸부림치며 처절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있지만 반대로 자신의 복만을 바라고 주변을 살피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져 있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는 물어보지 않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자리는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웃 역시 교회를 떠나서 오히려 밖에서 우리를 바라보며 교회 안에 갇힌 우리를 불쌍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제 교회는 진지하게 이 물음을 가져야 합니다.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을 드리고 있는지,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지만 우리의 욕망을 채우는 허망한 것을 드리기에 급급하지 않았는지 우리는 진지하게 성찰해야 합니다. 우리 다 함께 미가 6장 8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미가 6장 8절 말씀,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네, 오늘 주보를 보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오늘 설교 말씀 제목이 무엇일까요? 네, 사람아 주께서 보이셨나니입니다. 주께서 무엇을 보이셨죠? 네, 선한 것이 무엇임을 보이셨습니다. 선한 것은 이렇습니다. 바로 정의를 실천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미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토록 외쳤던 예배자의 삶이요, 우리 역시 따라야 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정의를 실천한다는 것은 개인적인 정의로운 생각과 행동을 뛰어넘어 사회적인 정의도 포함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지는 성품이기 때문입니다. 사회적으로 정의로운 삶을 보장받지 못하는 약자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베푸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정의를 나의 삶 속에 그리고 세상 속에 나타내는 것입니다. 인자를 사랑하며 에서 우리는 이 인자를 쉽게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의 인자는요, 히브리어 헤세드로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무조건적이고 한결같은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도 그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입니다. 자, 여러분, 겸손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교만, 그렇죠. 바로 교만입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인물들이 이 교만함으로 인해 하나님을 주인 삼지 못하고 죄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미가가 말하고 있는 겸손은 바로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자신을 하나님의 창조물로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겸손한 자만이 하나님과 연합하며 겸손하게 동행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살펴봤을 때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의 선한 삶입니다. 우리가 선한 삶으로서 세상을 살아낼 때 하나님은 그것을 가장 기쁘게 받으십니다. 하나님께 나의 어떤 제물을 드린다 해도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삶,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삶을 살아가는 자만이 드릴 수 있는 고백입니다. 이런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아멘이라고 힘차게 외치셨어요. 하지만 사실 이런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죠. 네, 부단히 우리의 삶을 성찰하며 처절하게 내려놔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삶을 살펴보면 누구보다 그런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아니, 살아내셨죠. 가는 곳곳마다 소외되고 억눌린 자들을 일으켜 세우셨고 그들이 다시 공동체 안에 들어와 함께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도록 그들을 이끌어내셨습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진 것이 아니라 지금도 계속되고 있음을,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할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못 박힘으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셨습니다. 이렇듯 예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선한 삶을 살아가셨고 그것을 하나님께 드린 진정한 예배자이셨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삶 전체를 제물로 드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에게 주어진 삶을 이제 선한 삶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나의 욕망과 허망함을 채우는 그런 제물이 아니라 선한 삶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삶, 원하시는 제물이요 삶이며 우리의 모습임을 이 시간 잊지 않고 끝까지 기억하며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이었던 미가 6장 8절을 다 함께 읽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